처음에 이 개발 사업을 기획할 당시에 이천십오 년 기준으로는 제가 기획한 것처럼 완전 공영을 했더라면 예정이익 육천백오십육억 원이 전부 성남시 소유가 됐을 것이고요. 두 번째로 국민의힘이 강요하는 것처럼 민간 개발을 했더라면 육천백오십육억 원이 민간업자들 입에 들어갔을 겁니다. 그런데 제가 그나마 민간 공동개발을 통해서 칠십 퍼센트가 넘는 사천삼백팔십사억 원을 환수해서 이 민간 개발업자 몫은 천칠백칠십억에 불과했던 거예요. 그런데 이천십칠 년 유월에 제가 천백억을 추가 부담시켰기 때문에 천백억 원을 추가 부담시킨 결과는 지금 현재 상태로 이렇습니다.
잠깐 계세요. 시간 안 들려요. 예.
만약에 완전 민영을 국힘이 원하는 대로, 토건업자가 원하는 대로 했더라면 구천오백칠십오억이 전부 그들의 것이 됐겠죠. 그런데 지금은 완전 공영을 제 뜻대로 했더라면 이게 전부 우리 시민들의 것이 됐을 겁니다.
예, 정리해 주십시오.
그런데 불가피하게 민간 공동 작업을 했기 때문에 그래도 육십 퍼센트, 오천오백억, 사실은 오천팔백억쯤 됩니다만 이거라도 환수했고 이게 민간 몫이 됐는데 이 민간 몫에 해당되는 데서 돈을 나누어 가진 사람들이 바로 국힘
네.
분들이십니다.